자, 이번 시간에는 마름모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름모는 일단 네 변이 같은 사각형을 마름모라고 하는데 우리 또 종이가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종이를 접어볼 건데 교과서 173페이지에 있는 탐구하기 있는 그 내용대로 한번 접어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반으로 접는데요. 일단 반으로 접었어요. 이렇게 반으로 접고 그리고 접은 종이를 또 반으로 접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는 거 아니고 이렇게 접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반으로 한 번 더 접었어요. 이렇게 접었어요. 그 다음에 2번으로 선분 AB를 긋고 선분 AB를 따라 자른다 하고 했는데 여기에 선분 AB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어서 자를 대고 그으면 좋겠죠? 그래서 AB를 이렇게 그었어요. AB를 그은 다음에 AB를 이렇게 그은 다음에 AB를 그은 다음에 그리고 얘를 선분을 따라 자른다 라고 했으니까 이걸 따라 잘라볼게요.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이렇게 자르겠죠. 그런 다음에 접은 선을 따라서 4개의 삼각형을 만든다. 근데 지금 일단 이거 삼각형 이렇게 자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지금 이거를 펼치면은 사각형이잖아요. 맞죠? 그러면 이 길이는 일단 다 어때요? 일단 만들 때부터 이 길이가 다 똑같네요. 맞죠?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펼쳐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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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밑변 요 4개 변은 길이가 어떨까요? 당연히 같겠죠. 아, 그래서 아예 만들 때부터 이렇게 길이를 똑같이 만드는구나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네 번째로 접은 선을 따라 잘라서 4개의 삼각형을 만들래요. 이거를 접은 선을 따라서 자르래요. 그러면 접은 선을 따라서 잘라볼게요. 접은 선을 따라서 잘라볼게요. 그 다음에 일단 이 접은 삼각형, 접은 선을 따라 자른 삼각형을 이렇게 겹쳐볼게요. 이렇게 겹쳤어요. 길이가 어떨까요? 다 똑같아요. 여기, 여기 다 똑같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맨 처음에 있었잖아요. 이렇게 있었는데 요거 삼각형들을 다 비교해보니까 길이가 어떻냐면 다 같은 거예요. 그럼 이거 두 개만 갖고 와서 보면 얘 길이랑 이 삼각형의 요 높이랑 요 높이랑 같겠죠. 그리고 당연히 여기 밑변이랑 여기 밑변이랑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것을 네 변에 대해서 다 같다니까 이 삼각형들은 다 합동인 거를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얘를 한번 대각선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같이 우리 공부를 해볼게요. 일단 우리 여기서 다음 순서대로 우리는 직사각형 모양을 자르고 그리고 여기를 선분을 그어서 이 선을 따라서 잘랐더니 애초에 자를 때부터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가 당연히 같았어요. 이거를 마름모라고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접은 선을 따라서 잘라서 4개의 삼각형을 만든다고 했는데 요 4개의 삼각형을 겹쳐봤더니 어땠어요? 같았죠. 아, 4개의 삼각형이 합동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4에서 만들어진 4개의 삼각형이 서로 포개어지는지 확인하라고 했는데 확인을 했어요. 포개어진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사각형 ABCD의 두 대각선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설명하여 보자 라고 했는데 우리 일단 우리가 추측을 해볼게요. 일단 마름모라는 것은 이렇게 있었는데 요런 사각형이 있었는데 이 사각형은 애초에 만들 때부터 이 네 변의 길이가 어땠어요? 같았어요. 그리고 우리가 접어서 만들 때 이렇게 여기 가운데 선을 이렇게 접어서 만들었었던 거 기억나죠? 그래가지고 이 선을 잘라가지고 이 네 개의 삼각형을 비교를 해보니까 이 네 개의 삼각형이 어땠어요? 같은 삼각형이었죠. 그래서 이 네 개의 삼각형 같은 삼각형이니까 당연히 여기에 있는 요 맨 처음에 있는 이 주황색 삼각형에서 그리고 여기에 있는 파란색 삼각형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 밑에 있는 파란색 길이랑 이 초록색 밑변의 길이는 어땠어요? 같았죠. 그리고 여기에는 이 주황색 길이는 당연히 어떨까요? 같았죠. 지금 그림에서도 공통인 변으로 보이니까. 아, 그래서 지금 여기 요 길이랑 여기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죠. 그러면은 전체가 예를 들어서 2면은 여기는 1, 1 이렇게 전체 길이의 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맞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죠? 여기 길이, 여기 길이 같으니까 아, 여기 길이도 전체 길이의 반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지금 일단 우리 여기에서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죠? 그러면은 지금 요 길이랑 요 길이랑도 같은데 우리 평행사변형에서는 대변의 길이가 어땠어요? 같았죠? 그러면 얘는 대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당연히 평사 맞나요? 그래서 아, 마름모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으니까 평행사변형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모두 가져요. 그래서 우리 이제 뭐를 볼 거냐면 마름모의 성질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을 볼 건데 일단 마름모를 가져와서 같이 볼게요. 그래서 우리 뭐를 볼 거냐면 마름모라는 것은, 마름모의 성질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마름모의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 한다는 것이 마름모의 가장 특징적이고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우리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마름모를 일단 약간 가로로 긴 거를 가져와 볼게요. 우리 아까 잘랐던 거랑 비슷하게. 그 다음에 얘를 마름모라고 했으니까 이 네 변의 길이는 다 어땠어요? 아까? 같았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우리 접었던 선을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그래서 아까 이 접었던 선을 기준으로 다 잘라서 이 삼각형 하나, 둘, 셋, 네 개를 만들었었죠. 맞죠? 그래서 삼각형 네 개가 모두 합동이었는데 그래서 여기에다가 한번 기호를 붙여볼게요. 사각형 A, B, C, D가 있고 이 대각선 교점을 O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일단 이 삼각형에 주목해볼게요. 여기 요 ABO 삼각형이랑 ADO 삼각형이랑 주목을 해볼게요. 그러면 일단 BO 길이랑 DO 길이는 어땠나요? 그렇죠. 같았죠. 왜냐면은 이거 첫 번째 삼각형, 두 번째 삼각형 겹쳤을 때 여기 밑변의 길이가 같게 겹쳐졌으니까 BO 길이랑 DO 길이는 당연히 같겠죠. 그 다음에 또 뭐가 같을까요? 그렇죠. AO 길이가 어때요? AO가 공통이죠.
그렇죠. 그리고 AB 길이랑 AD 길이는 애초에 잘랄 때부터 어땠어요? 우리 이렇게 종이를 갖고 와가지고 이거를 두 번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겹쳐가지고 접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잘랐으니까 요 길이에 해당되는 것이 지금 AD랑 AB 길이니까 얘는 애초에 어땠어요? 같았죠. 아, 그러면은 지금 이 삼각형에서 이 삼각형, 이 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가 각각 대응되는 세 변의 길이가 어떤 거예요? 같죠? 그러면은 이걸 통해서 무슨 합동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아, SSS 합동이구나. 뭐랑 뭐가? 1번 삼각형이랑 2번 삼각형이랑. 마찬가지로 2번이랑 3번을 얘라고 한다면 2번이랑 3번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여기다 1번, 2번 이렇게 써볼게요. 그리고 2번이랑 3번은 일단 맨 처음에 BO랑 DO랑 같은 것처럼 AO 길이랑 CO 길이가 어땠어요? 같았죠. 그리고 BO 길이가 공통이었죠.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AB 길이랑 CB 길이가 어땠어요? 같았죠. 아, 그래서 얘도 SSS 합동이구나. 이런 식으로 1, 2, 3, 4번이 모두 합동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대응하는 세 변의 길이가 같으므로 이 삼각형들이 합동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AOB 크기랑 AOD 크기는 어떨까요? 그렇죠. 90도죠. 90도이니까 지금 여기가 90도고 여기가 90도고 또 여기가 90도고 여기가 90도니까 어때요? 그렇죠. 여기에 있는 이 빨강색 요 변이랑 여기에 있는 이 갈색 요 변이랑 서로 수직으로 만나겠죠. 그러면 얘를 어떻게 써요? AC라는 거랑 BD라는 거랑 수직으로 직교한다. 아, 그래서 이 길이도 같고 이 길이도 같고 이 길이는 전체 길이의 반이고 이 길이는 전체 길이의 반이고, 그러니까 수직 2등분, 서로 다른 것을 수직 2등분한다. 그래서 마름모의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수직 2등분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름모 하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일단 네 변의 길이가 어땠어요? 마름모 하면은 네 변의 길이 같았죠. 맞죠? 그리고 두 번째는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어떻게 됐어요? 평행사변형 성질 모두 갖고 있었죠. 왜냐면은 이렇게 네 변이 있는데 이 네 변이 모두 같으니까 평행사변형 성질 중에 대변의 길이가 같다는 것이 있으니까 아, 얘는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모두 갖겠구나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 한다는 이렇게 세 가지 가장 특징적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그래서 마름모의 성질은 마름모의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3번에 1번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다음 마름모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할 때 X랑 Y 값을 각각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그럼 일단 1번에서 여기가 4cm니까 여기는 몇 cm일까요? 그렇죠. 여기는 4cm죠. 여기도 4cm, 여기도 4cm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은 여기 있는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다 크기가 어때요? 아, 다 어때요? 합동이죠. 그러면은 여기 있는 여기 몇 도일까요? 잘 안 보이나요? 여기 몇 도일까요? 35도. 여기 몇 도일까요? 35도. 여기 몇 도일까요? 35도. 여기는 몇 도일까요? Y도. 여기는 Y도, 여기는 Y도. 여기는 몇 도였어요? 그렇죠. 직각. 여기 직각, 여기 직각, 여기 직각. 아, 그러면은 지금 여기가 Y인데, 아, 그래서 35도에다가 Y를 더한 다음에 90도를 더한 것이 삼각형 내합의 크기인 몇 도예요? 그렇죠. 180도니까, 아, 여기가 몇 도겠어요? 그렇죠. 55도가 되겠다. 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름모 성질을 우리 맨 처음부터 어떻게 작도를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성질을 같이 증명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꼭 문제에 마름모라고 나오면은 이 세 가지 성질이 머리에 딱 떠오르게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해놔야 됩니다.